안녕하세요. 우하잘 가족님. 우리는 하늘나라 살됩니다. 예, 굿모닝입니다. 예, 오늘 포도, 포도, 포도. <laughs> 예, 저번 주에 그 캐시 플로우 우아잘의 큰 역사 한번 보셨죠? 정말 새로운 시작, 대담한 시작, 작은 시작, 빠른 시작을 하기 위해서 우리 우아잘의 비상한 왕사장님께서 정말 노고가 많으셨어요. 서울의 스위치용 홍한나리드님께서도 너무 노고 많으셨고 오늘 한 번 더 시도를 한답니다. 예, 협조를 부탁드리고요. 각 지역별로 캐시 플로우 방과 시드니 방에 어제 비상왕 사장님이 공지해드린 바와 같이 7시 반에 스위치용님의 캐시 플로우 대해서 20분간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40분간 캐시 플로우 전국 각 지역에서 줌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중앙방송으로 유튜브에서 왕 사장님께서 중계를 하십니다. 지역 중계. 그리고 20분간 피드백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각 지역별로 캐시 플로우 하실 수 있는 분은 그 댓글로 올려주시면 좋고요. 7시 반에 바로 on으로 시켜주시면은 우리가 대담한 시작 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리고 오늘은 영파방에서 이게 에너자이저 조아라 쌤께서 건강 솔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뉴트리라이트 신제품에 대해서 얘기합니다. 콤부차, 쿠키, 단백질 음료, 예, 그리고 콤부차 음료까지 이렇게 그 먹방까지 성분까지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그리고 진행하시는 분은 5점, 참석하시면 1점, 비디오 켜시면 1점, 발표하면 1점, 수두룩하게 점수가 쏟아집니다. 탱코아를 아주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많이 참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신제품이 정말 많이 쏟아지죠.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몫이니까 준비하는 자가 바로 미래를 잡는다고 하더군요. 자, 그리고 제가 시드니방에 공지한 것처럼 대구 지점에서는 이렇게 SNS 올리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지역과 관계없이 SNS 올리시고 저에게 올렸습니다 라고 개인톡 아이디를 보내주시면은 선물을 드린답니다. 예, <laughs> 편애를 하신답니다. <laughs> 예, 감사하고요. 그리고 유산균 딱딱한 거는 예, 대구로 보내주시는 거 아시죠? 예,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큰 보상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우리는 오늘도 만남의 축복이 있습니다. 우아잘 가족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안녕.